네, 안녕하세요. 평안이셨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육의 할례보다 마음의 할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 마음의 가죽을 베어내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59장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맺어진 계약은 그 두 사람의 관계를 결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에게는 효력이 있죠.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 좀 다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사람, 심지어 그 후손, 더 나아가서 후손의 후손에게까지도 그 약속은 동일한 효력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노아의 홍수, 노아에게 하나님이 맺으신 그 약속, 노아의 언약을 보면 하나님이 다시는 홍수로 지구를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그 증표로 무지개를 허락해 주셨죠. 오늘날 우리도 무지개가 뜨면 그 무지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노아와 맺으셨던 그 노아의 언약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고 또 그 후손들에게 큰 민족을 이루도록 하실 것이다 약속하셨죠. 놀랍게도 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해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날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어서 우리도 아브라함의 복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언약을 맺으셨는데 여러 율법을 주시면서 율법을 잘 지키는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셨죠. 그 약속은 오늘 나에게도 적용이 되어서 나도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언약도 있죠. 다윗의 후손 중에 하나가 영원한 왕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오늘을 사는 나에게도 그 언약의 말씀이 똑같이 적용이 되어서 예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는 거죠.
성경의 모든 언약의 말씀은 후손의 후손인 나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고, 또한 나의 후손의 후손들까지도 똑같이 영향력을 미치고 그 계약이, 그 언약이 효과를 미치는 하나님이 맺으신 약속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반드시 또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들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이, 그 언약이 우리의 약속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맺으신 언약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정말 중요한 것, 우리의 사랑하는 후손들, 그리고 후손의 후손들도 나처럼 하나님을 믿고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의 말씀들이 그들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의 말씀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신앙을 계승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고 그들의 생명과 그들의 앞길과 그들의 복을 결정하는 너무도 중요한 일입니다. 후손의 후손들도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사랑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신앙의 모범을 통하여서 그들이 꼭 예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가르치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예수 믿고 너무나도 옛날에 있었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언약이 이제 나의 언약이 된 것처럼 나의 후손의 후손들도 예수 믿고 그들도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의 말씀을 삶으로 가져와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그 언약의 말씀대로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꼭 누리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